개별원가 제도 하에서 제품에 관련된 다음 자리에서 기말 원재료 재고액을 구하면 얼마인가? 이것은 전산회계 1급 수준의 문제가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당기 총 제조원가를 줬죠. 그 다음에 당기 제품 제조원가를 줬고, 그 다음에 기초 원재료, 그 다음에 당기 원재료 매입액, 이것은 원재료 T계정을 여러분들이 그리시면 차변에 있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하는 게 기말 원재료죠. 따라서 직접 재료비를 구하시면 요 기초 원재료하고 당기 원재료 매입액 플러스 한 다음에 직접 재료비를 하면 기말 원재료 재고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조간접비는 직접 노무의 80%가 배부되었으며 이는 당기 총 제조원가, 즉 300만 원의 25%가 제조간접비라는 얘기죠. 따라서 제조간접비는 당기 총 제조원가 300만 원 곱하기 25%, 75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직접 노무비를 구할 수 있죠. 80%가 배부됐다 이렇게 됐어요. 따라서 직접 노무비는 제조간접비 75만 원 나누기 80%, 즉 0.8로 나오면 93만 7,500원이 우리 직접 노무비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직접 노무비, 제조간접비, 그 다음에 직접 재료비를 구하시면 당기 총제조원가가 되는 거죠. 따라서 직접 재료비는 당기 총제조원가에서 제조간접비하고 우리 직접 노무비를 차감하면 131만 2,500원이 직접 재료비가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는 기말 원재료, 원재료 T계정을 머릿속에 그리시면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에 기초 원재료 재고액 50만 원이죠. 그 다음에 당기 원재료 매입액 250만 원, 여기에 직접 재료비 구한 것을 차감하면 기말 원재료 재고액이 168만 7,500원이 되는 겁니다.